11월 29일 대림 제1주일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조심하고 깨어 지켜라. 그때가 언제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그것은 먼 길을 떠나는 사람의 경우와 같다. 그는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자에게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 있으라고 분부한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저녁일지 한밤중일지 닭이 울 때일지 새벽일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주인이 갑자기 돌아와 너희가 잠자는 것을 보는 일이 없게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라고 오늘 대림 일주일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 번에 걸쳐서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며 또한 전례력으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즈음에서 우리는 이 새로운 한 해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느님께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입당송의 시편 25편의 말씀대로 하느님 당신께 제 영혼 들어올리나이다. 저의 하느님 당신께 저를 맡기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지난 한 해 너무나도 갑작스러이 닥쳐온 팬데믹의 사태 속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또 이 세속력의 마지막 달에 이 전례력의 새 한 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새로운 전례력의 대림 시기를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천상의 시민으로서, 신앙인으로서 이 삶을 살아야 함을 다시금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깨어 있으라 하신 말씀은 오늘 대림 시기의 대림 감사송 1번에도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대림 시기, 이 시기는 바로 첫 번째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오시는 그때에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것이니 우리는 그 상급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서 깨어 그 약속을 기다려야 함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깨어나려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상황들, 더불어서 이 상황들을 판단하고 또 의미 부여하고 있는 이 존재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제1독서의 이사야서의 말씀은 바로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하느님을 아버지, 우리의 구원자로 부르는 그 백성이 진정으로 자신의 삶을 돌여다봤을 때 듣지도 못하고 바라보지도 못하는 막혀진 자신들의 그 상황을 깨닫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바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의로운 백성, 당신의 백성으로 삼았지만 저희는 죄를 지었고 당신께서는 진노하셨을 뿐만 아니라 어느새 우리는 부정한 자처럼 되었고 모든 삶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음을 바로 하느님의 그 비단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로 하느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저희를 당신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희 마음이 굳어져 당신을 경외할 줄 모르게 만드십니까? 하느님께서는 바로 하늘에 계시지만 2000년 전 하늘을 열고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듯이 두 번째 오시는 그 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는 다시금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하늘을 찢고 내려오신다면 당신 앞에서 산들이 뒤흔들리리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 혼탁한 세상, 하늘과 땅이 단절된 이러한 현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그 한가운데에 놓인 나 자신의 존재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가 지낼 이 대림 시기도 생각으로만, 마음으로만 오소서 주 예수님 하고 메아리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이 대림 시기를 시작하면서 이사야서의 63장과 또 64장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 당신은 저희의 아버지십니다. 저희는 진흙, 당신은 저희를 빚으신 분, 저희는 모두 당신 손의 작품입니다. 라고 고백하듯이 새로운 이 전례력을 시작하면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셨던 그 예수님을 이제는 믿음을 지키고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이 생을 살다가 하느님으로부터 받을 상급을 고대하는 그 사람으로서 우리는 다시금 하느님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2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다시금 귀담아 들읍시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총을 생각하며 여러분을 두고 늘 나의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느 모로나 풍요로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낌없이 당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듯이 지금도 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은총으로 우리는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존재에 걸맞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더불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답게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삶이 질서 지워지지 않은 것에 대하여 우리는 다시금 이 대림 시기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이 지경으로 치달은 그 원인은 바로 우리의 존재됨을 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당신의 나를 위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으로 인하여 흠잡을 데가 없는 거룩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통하여 먼저 우리의 존재됨이 빚으신 분, 바로 우리는 진흙으로서 그분의 작품으로서 그분이 빚어 만드신 그 모상으로 회복해야 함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오시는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빠져있는, 잠들어 있는 여러 가지 내 안에 또 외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유혹거리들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때는 달콤하게, 어떤 때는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나를 유인하지만 다시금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느님께로 향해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하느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상급을 주실 분이심을 우리는 믿고 희망하면서 대림감사송의 그 기절처럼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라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 대림 일주일을 지내면서 우리는 이 화답송의 시편 저자와 같이 다시금 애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만군의 하느님, 어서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이 포도나무를 찾아오소서. 당신 오른손이 심으신 나무가지를 당신 위해 키우신 아들을 찾아오소서. 당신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당신 위해 키우신 인간의 아들에게 손을 얹으소서. 저희는 당신을 떠나지 않으오리다. 저희를 살려주소서. 당신 이름을 부르오리다. 우리는 다시금 하늘의 이름을 향하여 또 하느님의 이름을 간절히 불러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상급을 주실 그분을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깨어서 그분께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오소서 주 예수님. 진정으로 오늘 이 전례를 진행하면서 또 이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엉어리와 상처와 또 닫혀진 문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그 닫혀진 문을 열어주시고 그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춰주시고 그 상처를 싸매주시기를 또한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빠져드는 그 잠에서 깨어나 진정으로 이 새로운 전례력의 한 해를 맞이할 뿐만 아니라 지냄으로써 이 한 해는 진정으로 축복의 한 해, 생명의 한 해, 영원한 생명으로 이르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현실은 힘들고 혼란스럽기도 하지만 우리 신앙인에게 다시금 희망의 불을 밝히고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겸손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대림 일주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오소서 주 예수님.